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에테나 영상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 자, 오늘은 어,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좀 집중을 하시고, 어, 오늘만큼 영상에 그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평하게 여러분들 판단 진짜 잘하실 바라면서, 다시 우리 에테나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조건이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당이 시동이란 걸 걸어야지 우리가 할 일이 생기죠. 올라타기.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짓 매스컴을 띄우면요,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올라탑니다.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우리죠, 여러분들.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 이후에 여러분들 한 삼에서 오 년까지도 질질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 오케이 나 상폐할게 이런 결정을 때려버리는 게 이런 알트코인들의 단점이에요. 최악의 단점. 그럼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발을 뺄수록 좋은 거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나간다면은 이 정도에 나간다고 칭할게요. 여기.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합시다. 머리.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마음 같아서 당연히 최고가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코인을 하면서 최고가에 매도해야지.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그게. 언제 나가는 게 맞냐? 다른 데도 접목하세요. 무조건 여러분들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정확히 계산을 해가지고 도대체 간의 유통량 대비 에테나의 어깨 금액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니까. 자, 잘 보세요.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 시동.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어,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음, 이미 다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에테나가 여러분들 지금 이 꼴이 된 게 여러분들 단순한 그냥 사고가 아닐 거라는 생각을 좀 가지셔야 돼요. 자, 왜냐면은 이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자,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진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에테나. 자, 어, 제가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정확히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 어, 그냥 공유해요. 말 그대로 그냥 무료 나눔 해드릴 거야. 자, 다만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매도 타점 그냥 말했다가 제 거 채널에 경고가 들어온 적이 있단 말이에요. 자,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자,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 어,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자, 대신에 지켜야 될 거 딱 에테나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일절 배제해주고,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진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든 안 빠지고 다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답변해드릴 건데, 자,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어, 그냥 에테나니까 에라고 앞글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저 외부에 문자 받는 거 없으니까. 말씀드린 대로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자, 에라고 보내주시면 저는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매도 타점을 딱 보내드릴 겁니다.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겠죠. 자, 받자마자 매도 예약부터 하세요. 왜 매도 예약이냐? 차트가 기습적으로 갑자기 치고 올라갔다가 그대로 떨어질 겁니다. 거의 빔처럼 올라갈 건데 눈으로 보면서 내가 직접 거래를 하겠다. 여러분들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뜻은 오히려 더 흔들릴 거예요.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어, 그렇다고 어, 특히나 이런 장에서 지레 좀 겁먹고 밑에서 반등 조금 왔을 때 막 손절 치지 마요. 어, 자, 에테나는 들어온 양이 있기 때문에 손절 안 쳐도 됩니다. 손절 절대 안 쳐도 돼요. 자, 차라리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이 금액은 여러분들 어, 무조건 지나가야만 되는, 관통을 해야만 되는 정확히 관통 구간입니다. 관통 구간에 딱 중심부에다가 제가 매도 타점을 걸어놨어요. 계산을 해서 제가 지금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대 있죠. 이 금액대보다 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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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많이 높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실제로 보시면 오, 생각보다 높은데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절 칠 필요 없다고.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예 나 귀찮아 몰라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이런 분들 잘 보세요. 조만간 단연컨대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나도 찌영상 그날 봤을 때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에요. 어, 여러분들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저 정수리 걸어놓는 거. 자, 오늘 몇 일이야? 오늘 십이월 구일 화요일. 어, 십이월 구일 화요일. 오늘 날짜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세요. 오늘 영상 본 날짜 십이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어요. 우연 아닐 거라고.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번호까지 알려드리고 방법까지 마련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 번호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 있죠. 저도 이런 번호 잘 못 외우는데 댓글 한번 눌러보세요. 지금 그게 내가 문자 보내기 링크까지 넣어둘 테니까 여러분들 그거 잘 이용하시고, 어, 제가 말씀드린 금액 여러분들 정확히 매도 예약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매도 예약 잘 하신 분들은 이번에 단연컨대 에테나에서 무조건 빠져나오게 될 거예요. 무조건. 잘 보세요. 자, 이런 분들 그리고 이전에 빠져나오게 된다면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일부러 고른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 최소한 코인을 하시면서 이런 거 어떻게 피해가는지, 그리고 하더라도 어, 어떻게 해야지 어, 최소한의 피해를 보지 않을 수 있는지, 자, 이 부분까지 좀, 좀 팩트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 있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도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차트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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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